여러분 안녕하세요. 산나물약초버섯티비입니다. 오늘은 제가 가까운 야산에 어떤 산나물과 약초들이 있는지 제가 영상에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. 지금 보이는 이 꽃은 찔레, 찔레꽃입니다. 찔레꽃. 약성도 좋은 찔레. 또 잠시 이동해 보겠습니다. 아, 여러분 여기에 보이는 게 개망초. 망초보다 잎이 넓은 개망초. 잘 보세요. 개망초입니다. 여기는 또 인동 덩굴이, 어린 인동 덩굴이 있습니다. 인동 덩굴. 잘 보세요. 이것이 인동 덩굴입니다. 또 이동해 보겠습니다. 여기는 등골나물, 산택란이라고 하는 등골나물이 있습니다. 산나물입니다. 약성도 좋은 산나물, 등골나물. 네. 제가 몸을 잠깐 비춰드릴게요. 몸에는 세로 줄이 있는 거 보이실라나 모르겠네요. 약간 이게 등골나물입니다. 등골나물 잘 보세요. 등골나물. 또 이동해 보겠습니다. 나 여기 산인, 산속인데도 지, 지칭개가, 지칭개가 꽃이 피어 있습니다. 지칭개. 잎 요렇게 생겼어요. 지칭개. 네, 산속인데도 이 지칭개가 이렇게. 또 이동해 보겠습니다. 여기도 지칭개 꽃. 지칭개. 잎, 잎이, 잎이 이렇게 지칭개. 또 이동해 보겠습니다. 아, 여기는 청미래덩굴, 청미래덩굴. 와, 그리고 또 여기는 또 작은 얼음 덩굴. <laughs> 지금 어, 청미래 덩굴과 얼음 덩굴이 같이 덩굴끼리 엉켜서 지금 공생하고 있습니다. 넓은 잎은 청미래 덩굴 잎, 좁은 것은 얼음 덩굴 잎. 예, 또 이동해 보겠습니다.
아, 여기도, 아, 요것은 인동덩굴, 인동덩굴 잎과 이 넓은 이 잎은 청미래 덩굴 잎. 그 다음에 여기는 또 하늘마타리, 하늘마타리. 이 좁은 공간에 엄, 얼마나 많은 종류의 약나물들과 산나물들이 같이 더불어 살아가고 있습니다. 이 면적은 굉장히 좁은 면적인데 함께 더불어 살아가고 있습니다. 얼음덩굴, 얼음덩굴입니다. 얼음덩굴. 그 다음에 여기는 꽃이 피었습니다. 찔레순 꽃이 피었습니다. 그 다음에 저기 보이는 아카시아 꽃도 지금 활짝 피었습니다. 아카시아 꽃이. 지금 제 영상에 요 한, 요 면적에 요, 요렇게 된, 요렇게 된 요 공간 속에 하늘마타리 있지요. 이거 하늘마타리 살아가고 있지요. 또 그 다음에 여기 바로 얼음덩굴 있지요. 그 다음에 또 요 청미래 덩굴 있지요. 청미래 덩굴, 청미래 덩굴. 그 다음에 찔레꽃, 찔레순. 그 다음에 또 조금 이동하면은 지친개. 그 다음에 또 조금 이동하면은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등골나물. 또 이동해 보겠습니다. 어떤 것이 있는지. 네, 여기 또 취나물이 있습니다. 참취, 참취. 그 다음에 제비꽃도 있습니다. 제비꽃. 그 다음에 또 고사리가, 고사리가 이렇게 또 꺾지 않아서 이렇게 고사리 밥이 되었습니다. 고사리 밥. 그 다음에 개망초도 있습니다. 개망초. 네, 개망초.
여러분, 오늘은 제 영상에 몇 가지 산나물 약초가 담겨져 있는지 저도 기억이 잘 안됩니다. 여러분 잘 보시고 여러분도 함께 채취할 수 있으면 채취하셔서 봄 건강 챙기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